미래에 대해서 기대가 되기도 하고 걱정도 되기도 하네요.
네. 맞아요. 되게 무섭기도 하고 그래요.
예. 이제 어떻게 변할까? 이제 뭐가 또 나올까? 이런 기대감 있지 않습니까?
네.
근데 예.
물론 인간들이 워낙 영리하고 그리고 또 지혜로운 사람들이 다가오는 문제들을 발생하는 문제들 생각지도 못했던 어떤 부작용들을 물론 극복하겠죠. 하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저는 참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애가 없어서 그런가?
음.
애들이 이걸 이 사회를 받아들이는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
네.
당연히 저는 이제 이 사회를 내가 어떻게 헤쳐나갈까 그 생각만 하니까.
음.
근데 그렇게까지 생각하니까 겁나기도 하네요, 사실.
그러니까요. 저희 같은 세대는 아날로그 시대도 살았고 디지털 시대도 살았고 그 중간 정도의 과도기잖아요.
네. 과도기.
양쪽에 어떻게 보면은 혜택을 다 받은 세대인 것 같아서 참 축복받았다고 생각하거든요, 저는.
그래서 꼰대라고 맨날 했잖아.
<laughs> 꼰대여도 상관없어요. <laughs> 상관없는데 제가 잘 살면 되는 거니까.
<laughs> 아, 맞아요.
<laughs> 근데 지금 아이들은 태어나서부터 이 아날로그를 접한 적이 없기 때문에 사고방식 자체가 다 여기에만 이렇게 포커싱이 되어 있어서 그래서 조금 편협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.
<clears throat> 이거를 제가 원장님, 오늘이 목요일인가요?
네. 수요, 수요, 수요.
수요일이죠?
네.
일요일날 느꼈어요. 일요일날. 이런 새로운 문화를 받고 내가 힘들어한다는 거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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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?
BL이라고 아세요?
음,
이거 보이러브인가 뭐 이런 거예요.
보일러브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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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남자끼리 좋아하는 거. 이런 쪽에 대해서 아예 생각도 없었고 관심도 없고 뭐 본 적도 없고 그랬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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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근데 이제 TV를 보고 있어요. 이렇게 영화 프로그램 있잖아요.
네, 네.
이제 영화 좋아하니까 보려고 보고 있었는데 남자끼리 <laughs> 서로 이 뭐 대학생 선배가 후배 남자 후배를 좋아해갖고 막 그런 내용인 거예요.
음,
그래서 그거를 공중파 방송에서 보여주는 거예요. 근데 그걸 보자마자 스트레스 너무 받는 거예요, 내가.
음, 음. 그렇죠. 기존의 그 어떤 사고방식으로서는 받아들일 때 충격이 있을 수 있죠.
예. 예. 내가 몰라도 되는 내용이고 안 봐도 되는 내용이고 알고 싶지도 않은 내용이고.
네, 네. 음,
근데 이게 억지로 내가 보다가 채널 돌리긴 했죠. 못 볼 것 같아갖고.
음,
근데 그 프로그램은 되게 친한 감독님하고 아니면 또 작가님이 다 같이 만드는 프로그램이에요. 그래서 그걸 보다가 너무 스트레스 받았고 채널 돌리고 내가 그 감독님과 제작진 단체방에 막 글을 썼거든요. 왜 이런 걸 보여줘서 사람 정신을 피폐하게 만드냐고 막.
<laughs>
그랬더니 문재야 정신 차려, 이게 요즘 엄청 유행이야 그러는 거예요.
음, 그렇죠. 요즘에는
엄청 유행이래요, 남자끼리 그런 게.
뭐 유행이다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, 네, 일단 뭐 오픈 마인드를 가져야 한다라는 거는 있는 게 저도 이제 아이들을 키우니까.
아, 대단하대요 그게. 예. 그러니까 다 그런.
아이들을 키우니까 딸들을 키우잖아요. 그러니까 딸들을 키우는데 큰딸이 중2 때, 중1에서 중2 넘어가는 그때쯤이었을 거예요. 고민이 그거 중에 하나였어요. 왜 자기는 남자가 더 좋지 않고 여자가 더 좋지? 그래서 자기가 레진가? 라고 이렇게 그 고민을 하는데, 근데 자기는 그게 부끄럽거나 그런 거는 아니에요. 그렇지만 일상적으로 받아들이거나 엄마 아빠나 이렇게 할머니 할아버지 봤을 때는 딱 꼰대니까 <laughs> 이거를 자기를 받아들여 줄 수 있을까?
음.
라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그랬던 거고, 그런 거를 근데 순간순간에 느낄 수 있어요.
아, 진짜.
아이들이 이제 어떤 호르몬의 변화들이 일어나는 그런 과정 중에 자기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중에 그냥 또 요만한 거에 어떤 사인도 그렇지 않을까라고 또 확대 해석할 수도 있으니까.
음.
아니 정말 네가 그런 상황이다라고 하면은 엄마는 그걸 충분히 받아들일 거다. 그렇지만 지금 현재 네가 너무 거기에다가 그냥 못 박지 말라 그랬어요, 저는.
음.
못 박지 말고 한번 좀 더 더 지켜봐. 근데 엄마가 봤을 때는 네가 그런 여자들이 좋아지는 것과 물론 아이돌을 좋아하는 거와는 또 다른 문제이기는 하지만, 근데 네가 아이돌을 좋아할 때의 그 시선이나 그 느낌들을 봤을 때는 엄마가 봤을 때는 아직 너무 섣부르게 판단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.
에.
그냥 그렇지만 진짜 네가 그쪽이다라고 하면 엄마는 거기에 맞춰서 엄마가 도와줄 일이 뭘지, 뭘 대처해줘야 될지 그거 엄마는 찾고 고민할 거다.
음.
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 그랬어요. 음, 음,
아니 저는 이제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아예 내가 모르고 관심도 없던 분야를 어릴 때 알게 되니까 갑자기 신경이 쓰이는 거거든요.
음, 음, 음,
근데 애들도 그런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
음, 음, 음.
애들은 진짜로 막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시기잖아요.
그쵸. 네.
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데미지가 크게 오냐고 자기한테.
사회 전반적인 분위기가 뭐 다 좀 용인하는 분위기 쪽으로 바뀌면은 그렇게 고민을 할까 싶기는 한데, 그래도 용인하기가 쉽지는 않죠.
아, 그래요? 아, 어렵죠.
그 부분은 어렵죠. 정말 어렵죠. 네.
어렵죠.
그렇지만 이게 이렇게 이렇게 바뀌면서 나중에 또 어떤 식으로 바뀌어갈지는 아무도 뭐 미리 예측할 수는 없기 때문에.